그 중수청 법안이 나오고 난 뒤로 민주당 내부가 굉장히 시끄러웠잖아요. 그리고 내일 공소청, 중수청 설치 법안에 대한 공청회를 열겠다라고 했는데 이 중수청 법안의 핵심 쟁점이라고 하는 것이 어쨌든 이 중수청을 3,000명 정도의 규모로 만들고 그리고 9개 분야의 수사를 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거기 구성원을 수사사법관과 전문수사관으로 나눈다. 이렇게 이제 큰 틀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세 가지가 전부 쟁점이 되는 것 같은데 지금 가장 시끄러운 건 수사사법관과 전문수사관으로 나누는 게 가장 큰 이제 반발을 사고 있는 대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사 사법관이라고 하면
자격증이 있는 사람은 네.
그러니까 법조인 자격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변호사나 검사 이런 사람들이 이제 수사 사법관이 되는 거고
예, 변호사 자격증. 그렇죠.
네.
전문 수사관은
없는 수사하는 사람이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검사 출신이 오거들랑 수사사법관을 만들어주겠다.
예. 예.
근데 이제 검찰에도 수사관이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경찰도 있고 경찰이 오는 경우에는 검찰 수사관이나 경찰이 오면 전문 수사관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경찰 중에 이제 변호사 자격증 갖고 있는 사람 진짜 많지 않으니까.
음.
여기 있잖아요.
아니, 그렇죠. 진짜,
지금은 경찰이
<laughs>
근데 아무튼 진짜
아니지 참.
네, 네, 네.
드무니까. 예.
음.
근데 이제 민주당에서도 그렇고 어쨌든 이걸 두 개로 이원화로 하는 것 자체는 제가 이제 민주당 내 검찰개혁 TF 위원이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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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만들어서 보낼 때는 이런 내용은 전혀 없었어요.
아.
그랬는데 이제 정부에 가서 거기도 이제 자문위원들이 있었는데 자문위원님들도 전혀 듣도 보도 못한 안이라는 겁니다.
음.
막판에 갑자기 튀어나온 게 수사사법관이라는 건데 사실은 이거 변호사 자격증이 있다고 하더라도 사법관이라는 말은 맞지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법관이라는 거는 어떤 사법기관은 사법부만 사법기관이라고 하는 거고 여기는 다 행정부예요.
음.
검사도 행정부고 다 행정부의 공무원일 뿐인데 자기들한테 사법관이라는 이름을 붙이겠다는 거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수사관이라고 하면 검사들이 제대로 안 올 것이다. 우수한 검사 수사를 했던 검사 인력이 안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 사법관이란 지위를 주겠다라고 하는데 심지어 이렇게 하더라도 검찰에서는 뭐 별로 올 생각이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별로 갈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 보면
네.
음.
심지어 그래서
중수청 가겠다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중수청에서는 영장 청구권이 있나요? 중수청에 있는 수사관 없죠.
아니죠.
없습니다.
없죠.
네.
음.
수사 개시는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거고.
그렇죠. 예.
근데 이거 결과적으로는 필요하면 다 공소청에다가 요청을 해서 영장을 신청하는
맞습니다.
받아야죠.
형태로 가는 거잖아요.
음.
검사들이 중수청으로 갈 것이냐? 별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다.
않다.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하여튼 안 가고 그냥 공소청에 남는 사람이 대부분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경찰들은 갈 가능성이 좀 있나요?
음.
아니 그래서요. 원래는 갈 가능성들이 좀 있었어요. 관심이 좀 많았고 그래서 광역수사대 이런 데서 수사하던 분들은 아 내가 전문적인 수사를 더 하고 싶다.
음.
중수청 가야지.
음.
분위기가 좋았다가 이 얘기 나온 이후로 관심도가 완전히 뚝 떨어졌습니다.
아, 그러니까 경찰들도 싫어하고 검찰도 싫어하고.
네.
아니 그러니까 아마 수사사법관을 두겠다고 하는 건 지금 상황이면은 거의 중수청으로 올 검사들이 없을 것 같으니까 일종의 유인책으로 와라.
그렇죠. 네.
뭐 일종의 신분이 그냥 수사관으로 그 대우는 안 해줄게. 그거보다는 조금 낮게 해줄게라는 유인책으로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검사들은 행안부로 가는 걸 싫어해요? 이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그 수사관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검사하고는 지위가 다르지. 신분보장 뭐 앞으로 이제 검사 징계법이나 이런 게 바뀌면 또 지금하고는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 영장 청구권이나 기소권은 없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검사들에 대한 유인책이 한 개의 이유가 될 수가 있고 또 하나의 이유는 짐작해 보면 중수청을 미국의 FBI 같은 기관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 FBI를 연방 경찰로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거하고는 성격이 다르거든요. FBI는 사실 미국 법무부 소속이에요. 그리고 거기 그 법조인 자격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FBI에는 실제로는.
네.
그렇지만 FBI도 직접 기소를 하거나 이런 거는 없어요. 그런데 어쨌든 법조인 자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많이 이제 구성원으로 유인하기 위해서 미국 FBI 모델을 갖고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근데 FBI는 법무부 소속이야.
FBI 느낌이에요?
행안부 소속이 아니고 중수청은 행안부 소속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경찰 내에도 지금 경찰 내에도 변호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경찰관들이 있습니다.
네.
수사관들이 있는데 이들이 뭐 별도의 이름을 가지고 수사를 따로 하거나 높은 지위에 있는 게 아니라 똑같이 수사를 합니다. 변호사 자격증을 가지고 들어가면 일단 경감 계급을 달게 되는데 나를 지휘하는 나보다 높은 과장님들이 변호사 자격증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네.
순경 출신들도 많고 그냥 그렇게 다 섞여서 수사를 하는 거거든요.
네네.
그냥 여러 가지 자격증, 뭐 프로파일러도 있고 변호사 자격증 가진 사람도 있고 아니면 컴퓨터 전문 쪽으로 뭐 해킹 지식을 가진 사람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똑같은 수사관 중에 하나로 일을 하는 건데 그런 사람들을 야, 너네는 변호사 자격증이 없으면 그냥 너네는 그냥 전문 수사관으로서만 일을 해라고 하니까 전혀 갈 유인이 안 되는 거죠.
네네네네. 네. 아니 그리고 변호사 자격증을 땄다고 갑자기 수사 능력이 확 생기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아니죠. 예, 예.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예.
법률 전문가와 수사 전문가는 다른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법적으로 조금 더 이제 지식이 많이 있으시고 어떤 애매한 부분을 잘 판단을 해주는 역할을 이제 해줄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그 수사 막 한 20년, 30년씩 하신 분들보다 더 내가 변호사 자격증 있으니까 수사 잘해야 이건 아닐 테니까 당연히 그런 과장님의 지휘 아래 여러 자기의 이제 전문 지식들 잘 꾸려서 수사에 도움되는 건 뭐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약간의 뭐 특권의식이랄까 하여튼 뭐 그런 게 좀 있는 분들이
그건 아니죠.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네.
아니 근데 실제로 수사를 하다 보면 일단 형사법, 특히 절차법에 대해서 지식이 필요한 건 맞아요.
네. 네.
그걸
뭐 기본적인, 예,
지키지 못하면
네.
예.
나중에 그 수사가 완전히 뭐 엉망,
아, 열심히 해놓고 다 그냥 법원 가서 깨질 수 있으니까.
그렇죠. 예. 그 전에 압수수색을 했어요.
네.
압수수색을 했는데 수색을 나갔는데 이 피의자가 이 집이 아니야. 옆집이야.
주소를 잘못 쓴 거예요?
아니. 이 사람이 주소는 여기에 두고 실제로는 바로 옆에다가 뭐 자기 실제 뭐 중요한 물건이나 뭐 이런 걸
네. 아, 금고나 뭐 이런 걸.
아, 해놨어.
여기다 다 보관하는 거야.
네.
실제로 그리고 거주도 여기서 해.
네.
여긴 주소지만 놓고. 근데 주소지로 압수수색을 나갔는데 바로 옆이야. 그래갖고 이 영장을 갖고 그대로 집행을 했어요.
아, 털었는데.
그래갖고 범죄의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를 했는데 문제가 나중에 이게 압수수색 장소가 잘못돼 있다고 그래갖고 완전히 엉망됐어요. 그 수사팀 해체됐어 나중에. 압수물 다 돌려주고 기소도 못하고 수사가 엉망이 됐어요. 이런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절차법을 준수하고 절차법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건 중요한 건 맞는데 모르겠어요.
네.
저는 중수청을 어떤 그림으로 그려나가고 있는 건지
네.
음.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예.
중수청이 지금 9개 중대 범죄를 수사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기존에 검찰이 갖고 있던 게 2개였는데 그게 6개로 늘어나고 다시 9개까지 되면 그냥 중수부를 떼다가 청으로 만들려고 한 거 아니야? 이제 이런 비판도 받고 있는 건데 이거 지금까지 한 얘기랑 완전 결이 다른 이야기긴 한데 중수청한테 이렇게 9개나 줘야 돼요?
아니, 저는 너무나 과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사실은 어떻게 된 거냐면 원래는 이제 검찰에서 수사권을 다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음. 네.
그래서 문재인 정부 때 막판에 6개로만 줄이자 해가지고 6개만 하다가 마지막에 2개로 줄이자 이래서 부패 경제 2개만 하게 됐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그렇다면 이 2개도 다 없애자. 그러면 이걸 어디다 줄 것이냐. 경찰이 해도 되지만 그럼 경찰이 너무 비대화가 되지 않겠어?
음음.
그러면 이 범죄 2개를 떼다가 붙일 수사청을 하나 만들자.
네.
그래서 중수청이 만들어지게 된 건데 갑자기 9개가 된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예.
9개가 됐는데 저는 전략적으로 <laughs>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9개 다 통과는 안 될 거니까 나중에 입법 과정에서 줄어들 거니까 일단 땡겨놓자.
음. 아, 좀 많이 좀 던져두고.
던져놓고 여기서 두세 개 그랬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넉넉하게 넣어놓고.
왜냐하면 민주당 안에서 갔을 때는 2개로 갔어요.
음. 음.
2개로 갔는데 거기에 내란 외환이 들어갔을 때는 그래, 내란 외환은 정말 중요한 범죄고 이거는 뭐 1년에 몇 번씩 일어나는 범죄도 아니니까 요 2개 정도 했는데 9개가 붙었고 그중에 특히 이해할 수 없는 거는 마약, 선거, 사이버 범죄는 정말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음. 아.
아, 이건 경찰의 전문 분야인가요? 마약, 선거, 사이버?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선거범죄 같은 경우에는 선거 앞뒤로 해가지고 굉장히 수천 개의 이렇게 막 신고, 단속, 막 수사가 엄청나게 몰려듭니다.
음.
현장성이 필요한 수사예요. 실제로 6개월, 그 공소시효가 6개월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때 막 신고 들어오거든요.
여기서 저 후보자가 누구한테 밥 사주고 있어요. 그럼 바로 현장에 그 선관위랑 같이 나가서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3,000명밖에 안 되는 이 중수청에서 할 수 있는 수사가 아니에요. 근데 이걸 왜 넣었을까 하면 선거 범죄는 그 국회의원을 날릴 수 있는 중요한 범죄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많은 것 중에 선별적으로 본인들이 필요한 국회의원이라든지 광역 뭐 지자체 단장 광역단체장 같은 경우에 자기들이 가지고 있으면서 좀 이제 좌지우지하겠다라는
단체장.
이게 누가 이렇게 한 거예요?
것이 좀 생각이 드는 거고, 범정부 TF에서 했는데 거기 안에서 실질적으로 제가 알기로는 이제 법무부 내 검사들의 입김이 좀 많이 들어갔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아니 정부 의지가 만약에 야 검찰 해체고 진짜 정말 꼭 필요한 내란 외란 요 정도만 넣는 게 여당 생각이고 또 정부에서도 당연히 검찰 개혁에 대한 의지가 강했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면 그 밑에서 실무 보는 사람들도 그 정도 집어넣겠지.
네.
설마 윗사람이 이렇게 시퍼렇게 보고 있는데 검사들이 몰래 7개 더 추가해갖고 이렇게 살짝 집어 이렇게 못할 거 아니에요?
그건 불가능하죠.
그러지는 않았겠죠.
그건.
네.
예, 예, 예. 누군가의 네, 이야기가 들어갔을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니 근데 저는 이제 뭐 검찰의 그 수사 개시권, 뭐 수사권을 없앤다, 뭐 정책적 판단이니까.
예.
근데 중요한 건 구조를 새로 바꾸는 상황에서 바뀐 시스템이 국가의
도움이.
반부패 내지는 범죄 수사 능력의 총합이 줄어들면 안 되거든요.
아 여기서 수사하든 저기서 수사하든.
총합은 유지가 되거나 오히려 늘어나야 되는 거지.
예, 예.
수사에 그래서 그 총합이, 역량의 총합이 줄어들면 안 된단 말이죠.
예.
그러면 나쁜 사람들만 살판 나는 거지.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그런 고민이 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이 원래의 검찰 개혁 방안대로 하다 보면 혹시 수사의 능력의 총합이 줄어드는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이런 살을 붙이게 만든 원인이 아닐까?
그래서 예, 중수청의 권한을 확대하고 뭐 그런 쪽으로 나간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이렇게 가면 네.
중수청하고 국가수사본부는 겹치는 거는 없어요?
아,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부 다 겹칩니다. 일단 이 9개 범죄에 대해서는
<laughs> 네, 그리고 혹시 중수청이 있죠. 그다음에 국가수사본부가 있고 일반 그냥 민생범죄를 수사하는 경찰이 있는 거고 공소청이 있는 거고 그다음 우리가 미리 만들어줬던 공수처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지금 이게 또 어떻게 할 거냐고요, 지금.
그래서 제가 약간 걱정이 되는 거는 뭐냐면 경찰하고 중수청을 이렇게 9개씩이나 만들어 놓잖아요.
네.
네.
9개의 범죄를 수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그러면 경찰과 수사 경합하는 범위가 너무나 많아집니다.
예, 예, 예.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해놨냐면 중수청에서 우선적인 수사권을 가지도록 하고 있어요.
아. 아, 중수청 우선이에요?
네.
네네. 그러면 수사하고 있는 거 가지고 갈 수 있는 거거든요. 나한테 접수됐더라도 아, 이거 하기 싫다 이러면 경찰한테 보낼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맛있는 것만 골라 먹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아, 결과 잘 나올 거, 좀 티나는 거, 큰 거.
네네. 큰 거, 그다음에 좋은 거 경찰에서 하고 있는데 빛나는 수사 내가 갖고 가겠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우려스러운 건 뭐냐면 만약에 경찰에서 아주 중요한 수사를 하고 있는데 요거를 묻어버려야 되겠다.
아. 음.
갖고 가서 묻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옛날에 경찰과 검찰이 이제 수사권을 가지고 있을 때, 지금도 갖고 있습니다만은 갖고 있을 때 수사가 경합이 되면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준칙에 의해서 강제 수사를 먼저 들어간 쪽에서 그 수사를 가지고 가기로 했어요.
아. 네.
뭐냐면 수사를 먼저 하고 더 진행이 많이 됐고 강제 수사를 했다는 것은 수사에 대한 의지가 있다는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거 경찰에서도 하던 수사고 검찰에서도 하던 수사야. 그러면 보자. 누가 먼저 압수수색했지? 누가 먼저 체포했지? 경찰에서 먼저 했네. 그래, 그럼 경찰에서 수사해라. 검찰에서 먼저 했으면 검찰에 주는. 이렇게 해가지고 관행이 이제 만들어졌거든요. 그런데 중수청과 관련해서는 우선적인 수사권을 준 겁니다.
음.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런 이제 우려들이 있다. 현재 이 방안을
네.
점점 얘기를 들으면 미국 FBI 모델로 설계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면. <laughs> FBI가 그런 수사권 누가 가져가는 거 이거 갖고 많이 싸워요?
관할, 아니 그렇죠.
예.
근데 미국은 연방 국가이기 때문에 이
미드에 보면 맨날 나오잖아요.
네.
관할 문제가 치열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거기는 이제 연방 국가의 특성이 있는 거고 우리는 기존에 연방 국가가 아니다 보니까 관할 갖고 크게 문제될 일은 없었는데 이제 미국도 이제 물론 연방 범죄로 규정된 게 섞여 있어야 돼요.
예. 음, 음. 음.
그래야 FBI에서 갖고 갈 수 있는데 FBI에서 이제 주 경찰에서 하는 사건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음.
자기가 관할권이 조금이라도 섞여 있으면 그러면 내줘야 돼.
음.
또 주 경찰은.
네. 음.
근데 중수청이 아마 그 모델로 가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어.
우선 수사권을 둔다고 하면.
네.
네.
어. 그렇게 하면 저 범죄 수사가 잘 돼서 우리 국민들이 조금 더 안심하고 살아가는 데 도움 되는 거죠?
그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laughs> 해봐야 알죠.
<laughs> 저는 정말 이제 FBI와 우리나라가 완전 다른 건 뭐냐면 아까 잠깐 설명하셨지만 거기는 주와 연방이 있지 않습니까?
와. 예.
주에서 보통 주경찰이 수사를 하는데 이게 몇 개의 주에 걸쳐서 있는 그런 범죄는 이 주경찰이 혼자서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그렇겠죠. 예, 예.
그래서 FBI가 갖고 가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우리나라랑은 상황이 완전 다른 거죠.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네.
음.
아무리 생각해도.
그리고 하나 남은 쟁점이 이제 공소청에다가 보완수사권을 줄 것이냐, 보완수사 요구권을 줄 것이냐, 이제 요게 또 하나 이번에는 발표되지 않은 쟁점이긴 한데요.
네. 아, 보안 수사.
네.
요거는 그러면 어떻게 사실 제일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제일 논란이 많더라고요. 보안 수사 요구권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저는 이제 보완수사권을 줘서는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이 검찰개혁을 왜 하는지로 한번 돌아가 봐야 되는데 이 최초는 검찰개혁 아니겠습니까?
네.
원래 수사는 경찰에서 수사를 하고 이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혐의가 있다 생각해서 검찰로 보내면 검찰이 객관적인 입장에서 판단을 해서 아, 이거 기소해야 되겠다.
음.
법정에 세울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수사와 기소가 딱 붙어가지고 수사를 하다 보니까 기소까지 일사천리로 가거나 기소를 목적으로 수사를 해버리거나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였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수사와 기소를 분리를 하자라고 한 건데 보완 수사권은 그냥 수사권입니다.
음.
경찰에서 수사를 하고 문제가 있다고 보냈는데 거기서 다시 또 막 수사를 할 수도 있고 수사를 안 할 수도 있고 새로운 수사를 할 수도 있고 결국 수사권이 검찰에 그대로 남는 거거든요.
음.
그렇다면 수사 기소 분리라는 최초의 검찰 개혁의 목표를 달성할 수 없다라고 봐요.
수사가 약간 좀 미진하면 어떡해요?
그러면 그래서 이제 주장하는 게 보완 수사 요구권을 주자.
예. 예.
직접 수사는 못하게 하고 이게 좀 부족하다.
예. 아, 한 번 더 해주세요.
경찰로 보내서
다시
음.
이거 수사해오세요라고 하는
해오세요 이렇게요.
음.
권한은 주자.
아, 그거는 괜찮으세요?
그거는 이제 괜찮다고 보는 게 민주당의 입장입니다. 예.
보안 수사 요구가 왔을 때 그거 거부할 수는 있나요?
지금도 이제 보완수사 요건이 있는데 거부했을 경우에 감찰 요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대해서 좀 반대를 하는데 어떻게 다른 기관, 서로 다른 기관에 그래서 보완수사 요구를 했는데 경찰에서 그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을 경우에는 검찰에서 감찰을 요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어렵네요.
그러니까 굉장히 강하게 지금 설계가
아.
근데 실제로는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네.
요구에 대해서 명시적으로 거부하는 사례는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없어요.
예.
그냥 뭉개면 되지. 그걸 뭘
아이고.
아, 했습니다 하고 이제 얼레벌레 가져갈
<laughs> 그냥 해봤는데 똑같은데요? 하고 다시 보내면 되지. 그걸 뭐 명시적으로 거부를 해요.
아. 아, 그래요?
근데 사실은 그리고 보완수사 요구를 했을 때 만약에 이게 합당하다 이러면 대부분 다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이 부분 부족하네요. 그러면 하고. 근데 그 중에서도 정말 말도 안 되는 보완수사 요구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보완수사 요구권이 잘못된 경우 남용 사례를 쭉 봤는데 예를 들면 뭐 그 양면 복사가 되어 있는데 단면 복사를 해라. 그다음에 흑백으로 되어 있는데 칼라 복사를 해라. 그 안에 다 내용이 있는데 그거 제대로 확인 안 하고 그 부분 다시 수사해라. 이런 것들은 이제 잘못된 보완수사 요구니까 검사랑 얘기해가지고 그건 다시 수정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이런 보완수사 요구는 하지 마라.
네네네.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요건 이제 당에서도 보안 수사 요건은
초반에 당에서 마련한 안에는 보완수사 요구권을 인정을 하는 걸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네. 아, 지금 입장도 역시 다르지 않고요.
지금 입장도 크게 달라지지는 않은 상태인데요.
네.
내일 이제 전체 그 공청회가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공청회 때. 예. 근데 이제